안녕하세요, 저입니다.
네, 재현입니다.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팀이야.
네, 피파입니다.
다시 한번 더 크게!
네, 피파입니다.
오늘 저희가 그런 식으로 갑시다.
이 대 이전은
오랜만에.
내가 거기서 마지막에
이 대 이전 갑시다. 이 대 이전.
리바, 리바 하고 있어요.
비바.
나 제가 야, 일단 클로.
저는 관전 한번 해보죠.
네, 서우님, 저도 있습니다. 이 대이 좀 합시다.
예? 오랜만에 이 대 갑시다.
아씨, 나 잘못 날렸어.
잘 가요.
아, 위서님, 아!
아씨.
아.
피버님 포기하시고요.
차라리 출장에다가 넣지 그랬어요.
이건 어때요? 잘 맞고 있으세요?
잘 맞고 있네.
네. 피버가
아, 인생 마. 아. 좀 빨리 좀 끝냅시다. 너무 힘들어요. 아. 와, 역시 이서님. 거기다가 그, 인디, 인디 두 마리? 저희 전설카드 이번 안 사용하게 할까요?
서우님하고 제가 팀할게요.
네?
서우님하고 제가 팀할게요.
네. 아, 재현님 바로 타고 나갈 것 같은 예감 뭐죠?
어?
나갈 것 같네요.
나갔다 오셨다. 포기하세요.
포기해야겠네요. 어, 이거 와이파이가 잘 안 되는데?
재현님.
어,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거, 이거, 이거. 아, 괜찮아.
어차피 이건 연습판. 이건 둘이 연습합이었죠? 진짜 판 갑니다, 이제. 저도 이제 낄 거예요.
저는 안 합니다.
제가, 아니요, 저
저는 관전할게요.
아니, 아니.
이 대이.
이 대 이야.
저하고 재현이 형, 저하고 희석, 아니, 재현, 아니, 저하고 서우가 팀이고요. 아니, 저하고 서우가 팀이고.
자, 해주세요.
누구? 이 대이.
왜 이 대 아무도 참가 안 해?
음, 근데 왜 안 되지? 내가 다 찼는데?
왜? 어, 뭐야. 왜 나는 안 돼?
네명 다 찼잖아, 너.
어, 나.
야, 내가 다시 너를 또
음.
야, 내가 보냈다. 셋.
나이스.
저는 집니다.
오케이.
잘 들어요. 야, 그게 뭐냐.
아, 첫 판부터 이거 빼기 싫었네.
저희가 진다고 하면 돼요.
아, 그런지 말든지.
아.
도둑이 나오네. 내나, 아.
Nice, nice, nice였다.
야, 근데 이, 이걸 꺼내야겠냐?
어, 이총사다, 이총사. 이총사라는 영웅이 살아있네요.
어떻게, 아.
나이스! 타이밍 좋았죠?
아니, 그 공격이.
희서가 나오는 폭탄 잘 쓰고 있습니다. 한국을 또 어그로 끌어주죠? 자, 마녀 죽죠? 짜하! 역시 희서님. 근데 한 대만 더!
네.
나이스!
여기 다시 토네이도 회오리 바람! 엉마법. 오지 마세요. 동마법님 위험해요. 어, 수원님 왜 저희 죽는데요?
네.
재현이 형 다음 우리 둘이 하자.
오케이. 지금 우리가 제일 중요한 시간이다.
무슨 소리야. 이제부터는 반전이 시작됐다. 서우 반영하자!
기자님?
아, 기다려봐.
뭐, 인도다 토네이도로 쏠려고 해.
야, 아, 야, 야, 누가 빠뜨린 사람이야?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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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울지 마세요. 정답, 플러스 정답은.
기자님? 뭐합니까?
됐어, 크로스 나왔죠? 토네이도, 엉마법. 토네이도 얼음마법.
안 돼! 왜 없어? 그것도 뭐야?
토네이도, 플러스 토네이도. 이것도 죽이고요. 플러스 토네이도.
잘했어요.
아, 형 다음 우리 둘이 하자.
야,
야,
지금 서원님 지금 잘하는 사람 팀만 할래, 왜? 아니야. 잘, 야, 우리.
이번에 내가 이길게.
야, 니 나랑 한, 잠깐만. 야, 서우, 야, 나랑 더블레이서 탈 사람.
자, 들어오세요.
아, 잠깐만 기다려봐라.
디바, 세바, 쿠바, 알바바.
지금 촬영하기 일 분 직전이 중단하기.
자, 가자.
형아, 좋아.
이바, 세바, 쿠바, 알리바바.
뭐야?
어, 헤비가 나와?
따끔. 따끔.
아, 피가 이거.
좀 따끔했죠? 당연히 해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맞다.
제발.
응, 앞에가 맞춤 내줄 거야.
나 갑자기 왜 다 니네 내
클론이 됐네.
와, 폭탄명 진짜 세네요.
아이네.
버려진 아이가 아니지. 진짜 피 안 주는. 야, 야, 해오는데 거기 왜 내?
기모리 합니다.
프린스 내죠? 나올 수 있다. 할 게 없지만.
나갈 게 없어. 한 대, 두 대,
먹을 게 없어.
아, 까불.
세 대.
내디까지 못하죠.
해주면 되지.
맞네.
어, 씨.
뭐야, 저거?
이거야말로
인두 두 마리다. 어쩔래.
와.
나가봐.
사기인데?
아, 미치겠네.
와, 씨, 이거 어떻게 해.
한 타워 나가겠다.
나간다, 나간다.
못 나가는 게 이상한 거다, 저기서. 아, 못 나가겠는데, 아!
야, 야, 그러면
아,
폭탄병 뭐야?
결국
왜 이렇게 세?
아이씨.
다시 뒤로 물러가. 안 돼!
아씨. 때렸다.
맞나?
기모리 하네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타이버, 타이버. 여기 저쪽에서 점프할 때 하지 마, 점프할 때 내지 마.
기모리.
맞아. 내가 잘 견뎌냈어. 야, 이걸 또 프린스가 견뎌내냐?
어? 내려. 음. 됐다.
반대쪽 가라.
쫙쫙 가줄게요.
아, 호그라이드 잘못 냈대.
아니야, 이제부터 잘 내면 되는 거야.
아씨, 그건 또 왜 나와?
야, 솔직히 니 전설 내지 마라. 저 우리 좀 더 그거 하라. 맞다, 이가. 어?
알겠다, 안 내줄게, 다음부터.
나도 내지 마?
전설, 전설, 메나이트 막 아레나 육 이상 내지 마라.
메가나이트
육 이상 거.
아니.
아레나 육 이상 아닌데, 인드는?
아니, 말고. 그런 거 내지 말라고.
육 이상의 스타키 통나무.
그런 거 내지 말라고, 나.
어?
파키 막, 메가나이트 특히 빼, 약지 말고.
알겠어. 스파키.
메가나이트는 아레나 몇이야?
십.
십?
음.
원래 실력은 아레나 십이 아니라는 거.
오씨. 오씨.
저 팀, 어, 야, 왕카드다. 왕카드.
야, 이제 슬슬 접어야 되겠는데. 그럼 여러분, 이 편을 기대해주세요. 바이.